거룩한 주일입니다. 이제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사순절 네 번째 주일 소년부 주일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이 행하신 놀라운 일이 성경을 열 때마다 너무 놀라워. 나는 변하여 포도주를 작은 도시라고 침묵 녹여 위대한 이야기가 여기 있네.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고 사랑으로 제자들 발을 씻겨 오늘도 예수님 내 안에 살아계셔서 내 삶을 기적으로 채우시네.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고 사랑으로 제자들 발을 씻겨 오늘도 예수님 내 안에 살아계셔서 내 삶을 기적으로 채우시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주님 앞에 이렇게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 친구들의 마음을 예쁘게 받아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께 드리는 예배를 귀중한 시간인 줄 알고 이 시간을 주님께 기도드리며 예배하는 우리 친구들의 예쁜 마음을 하나님께서 받아주시옵시고 우리 친구들에게 주님을 사랑하는 아름다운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곧 대면 예배가 활성화되면 우리 친구들 나와서 예배드리며 기뻐 뛰며 주를 볼 수 있는 그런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마음속에 어린아이들로서 활기차고 희망을 잔뜩 갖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 친구들에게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친구들에게 귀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욱더 성숙한 마음을 가지고 주님 귀한 믿음을 계속 우리 친구들이 길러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늘 어디를 가든지 우리 친구들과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마음속에는 아름다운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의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우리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기도 올렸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가복음 십 장 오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이제 말씀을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마가복음 십 장 오십이 절 말씀. 아멘.
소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사순절 네 번째 주간이에요. 우리 친구들 사순절을 어떻게 보내고 있나요? 열심히 말씀 인증 잘하고 있던 거 목사님과 선생님들이 너무 기뻐하고 감사하고 있어요. 어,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말씀 인증을 완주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예수님께 도움을 요청하여서 자기의 부족한 것을 채운 한 사람의 이야기를 우리 친구들과 함께 나누고자 해요. 이 사람은 사실 이름이 없는 사람이에요. 성경에 바디매오라고 나오는 거지이고 또 눈이 보이지 않는 장애를 가진 사람이에요. 바디매오라는 이름은요, 디매오의 아들이라는 뜻이에요. 즉, 디매오 씨의 아들이라는 이름을 가진, 아니, 이름이라고 부를 수 없는 그냥 디매오의 아들이라고 불리는 그 사람은 날 때부터 앞을 볼 수 없었어요. 지금이야 시각장애인들을 위한 많은 시설들이 확보되어 있어서 그들이 일상의 삶을 유지할 수 있지만요. 이때 당시만 해도 시각장애인이란 그런 어려움을 가지고 태어난 사람은 사회생활을 할 수가 없었어요. 평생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아야 살아야 하던 그들은 결국 구걸하여 먹을 수밖에 없었죠. 바디매오 역시 마찬가지였어요. 지나가는 사람들을 향해 목소리 높여서 저에게 한 푼만 주세요. 저에게 돈을 좀 주세요. 제가 오늘 빵을 살 수 있도록 저를 좀 불쌍히 여겨주세요. 라고 구하는 것이 그가 할 수 있는 모든 일의 전부였어요.
그러던 어느 날 바디매오는 예수님이 지나가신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어요. 그리고 사람들과 함께 웅성웅성 모인 사람들과 함께 예수님이 지나가실 때 그는 자신이 낼 수 있는 최대의 목소리로 예수님을 불렀어요. 다윗의 자손 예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다윗의 자손 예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얼마나 시끄럽게 이야기했던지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이 바디매오에게 가서 조용히 안 해? 쉿, 선생님 이야기를 사람들이 들을 수가 없잖아. 그렇게 윽박질렀지만 제자들의 협박과 위협에도 굴하지 않고 바디매오는 더 큰 소리로 예수님을 향하여 소리쳤어요. 다윗의 자손 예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결국 바디매오의 울부짖는 그 소리는 예수님의 발걸음을 돌렸어요. 예수님은 바디매오에게 다가가셔서 물으셨어요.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니? 바디매오는 예수님께 자신이 눈이 보이지 않음을 이야기하고 자신이 자신의 눈으로 온전하게 보기를 원한다라고 예수님께 말했어요. 예수님은 그의 보이지 않는 눈, 날 때부터 장애가 있었던 그 눈을 온전하게 고쳐주셨고 바디매오의 상처 입은 마음조차 온전하게 치유해 주셨어요. 눈이 고쳐진 바디매오는 평생 처음 보는 아름다운 풍경과 또한 자신을 고쳐주신 예수님을 보면서 예수님을 따라가겠노라고 그렇게 결심하고 기쁨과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방방 뛰면서 찬양과 영광을 돌렸어요. 즉 예수님께서는 바디매오의 상처 입은 마음도 그리고 그의 불안정했던 육신도 온전하게 치유해 주셨어요. 이처럼 성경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고치시는 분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 모두는요, 우리의 마음과 몸을 온전히 예수님께서 고쳐주셔야 온전한 삶을 살아갈 수 있어요. 비록 겉모습은 멀쩡해도 마음이 무너져서 제대로 된 삶을 유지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특별히 코로나십구 상황 속에서 많이 등장하고 있어요. 또한 어, 사고나 또한 태어날 때부터의 문제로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들에게 예수님께서는 내가 너희를 고치는 사람이라고, 내가 너희를 고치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예수님을 향해 바디매오처럼 목소리를 높여 간구할 때 분명 예수님께서는 들으시고 우리를 고쳐주실 거예요. 우리는 그래야 온전한 사람으로 예수님을 따를 수 있어요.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고치시는 분이세요. 여러분이 아플 때, 힘들 때, 어려울 때 예수님께 기도하면서 고치시는 예수님을 기억하고 그 예수님이 도우시는 도움의 손길을 의지하여서 기쁨과 감사함으로 예수님을 따라갔던 바디매오의 길을 우리 함께 걸어가는 사랑하는 우리 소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원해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바디매오는 날 때부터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 장애를 안고 태어나 세상을 원망할 수도 있었지만 그는 원망보다는 자신에게 구원의 기회가 주어졌을 때 그 기회를 잃지 않고 예수님을 향해 구원해달라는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를 온전하게 치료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소년부 친구들이 바디매오의 간구하는 믿음을 본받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친구들의 기도의 제목들, 또 우리 친구들이 또한 예수님께 간구하는 것들 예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 친구들을 선하고 온전하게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 친구들이 아플 때 또한 우리 친구들의 상처 입은 마음을 온전하게 치유해 주시고 고쳐주세요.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과 함께하심이 우리를 고치시는 예수님, 그 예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따라가기를 원했던 바디매오의 믿음을 닮아가기를 원하는 사랑하는 우리 소년부 친구들 위에와 우리 선생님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더하시리라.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 아멘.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니라. 더하시니라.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 아멘.